인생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뒤집으십시오. 5등급에서 1등급으로, 9등급에서 1등급으로. 저 공부 다시 하고 싶어졌어요.
어?
왜냐면 공부를 좋아했어요, 저는.
누구와 함께?
메가스터디와 함께. 와, 이건 리얼 인터뷰입니다. 진짜. 수학은 사실 포기했었지만 공부 좋아하거든요.
응, 응.
그래서 하고 싶어요, 갑자기.
갑자기?
저희 지금 회사를 <laughs> 수학이 제일 짜증나는 이유가 뭘까요?
수학은?
네?
복잡해서?
빨리 풀게 하니까.
빨리 풀게 하니까?
빨리 풀게 하고 1등급이 4%밖에 안 되니까.
어. 다른 과목은 1등급이 몇 퍼센트인데요?
똑같죠? <laughs> 아니, 똑같지만 수학은 솔직히 시간이 안 중요하고 이거를 어떻게든 길게라도 풀었을 때 그 성취감과 희열이, 그걸 재미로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수학은 시간 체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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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살면서 수학을 빨리 풀어야 되는 그것도 있을 거예요.
순간이 오죠.
예, 순간이 있을 거고 당연히 그 중요하지만 수학을 빨리 풀어야 된다는 일단 조건 하에 이거 흥미를 붙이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음. 아, 흥미가 붙지 않는다.
예, 예, 불가능. 다른 과목은 솔직히 가능하거든요. 과학, 역사 이런 거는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막 이거를 막 탐구하고 응용하고 이런 게 막 아니잖아요.
음.
과학 비하 발언?
어?
과학은 좀 그런 것 같은데.
과학은 좀 그런 것 같나요? 네, 그렇지만 수학이 더 심하다. 진짜 진지하게 고민 중이거든요.
음.
수능을 한번 다시 볼까? 명문대 래퍼가 멋있잖아요.
김진호?
예. 근데 그 욕심이라고 생각했는데 공부가 정말 재밌다면 한 번쯤 해보지 않을까요?
음.
버벌진트.
예.
어,
그레이 좋고.
어떡하죠? 아, 공부 잘하는 사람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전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애 같아요.
아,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그때.
네, 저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와, 이걸 어떻게 버티지?
근데 진짜 선생님을 잘 만나야 돼.
어.
아, 그래요? 근데 어떤 선생님들은 저를 공부를 하게 만드는 게 바로 잡는 거라고 생각해서 완전 자극을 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저는 이런 아이였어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음악도 하겠습니다 였는데 아니 음악에 재능 없다고 해버리니까 너무 열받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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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되겠다. 공부 끝까지. 근데 지금 와서 하니까 보고 계신가요? 그 학원 선생님? 저 아주 잘 됐습니다. 메가스터디에서 이걸 하고 있지 뭡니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뒤집으십시오.
우리 프로그램 하자고 했을 때 딱 진짜 한 방에 오케이 했어?
근데 이렇게 예, 아니 저는 평소에도 다른 것들도 많이 오케이를 하는 편인데 솔직히 메가스터디 들어왔을 때는
음. 진짜 올 곳이 왔다.
예, 나는 이걸 해야 된다. 왜냐면 보여줘야 된다.
아, 어, 사람들한테. 어.
공부 못해도 죽는 거 아니다. 학생 때 공부 안 해도 됩니다. 공부는 솔직히 하고 싶을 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왜냐면 제 주변 사람들도 27살 때 막 대학교 이제 늦게라도 가보고 공부하고 싶을 때 하면 되는데 대한민국 학생들이 너무 위축되고 긴장돼 있어가지고 그 발빠른 세상 속에서 너무 기죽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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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한테 메가스터디가 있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가슴을 봐.
네?
와, 메가스터디. 여러분들 메가스터디 학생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아, 웃겨.
남녀노소 누구나 나이 제한 상관없이.
그치, 그치.
제 동생 고3인데 사실 인데 바로 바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인강은 메가스터디.